시장이 하락하는 가운데 리얼티인컴이 십 퍼센트 정도 반등을 보였거든요. 만약에 하락장이 찾아오게 되면 리얼티인컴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하반기 때 빠른 속도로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는 기대감에 상승세를 보이다가 금리 인하가 생각보다 빠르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에 하락세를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알에스아이 과매도권에 들어가고 배당률 육 퍼센트라는 저가 매수가 들어오는 라인까지 하락을 했다가 반등이 나온 상태인데요. 하락장 때 어떤 모습을 보일지에 대해서 예측을 해보려면 과거 하락장을 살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천구백구십사 년에 상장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닷컴 버블, 금융위기, 그리고 코로나 폭락장을 겪었습니다. 여기 보이는 흰색 선이 리얼티인컴이고 빨간색 선이 십 년물 국채 가격을 나타내는 거고요. 보라색 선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입니다. 기본적으로 리얼티인컴은 십 년물 국채랑 반대로 간다고 했죠. 국채가 배당률을 오 퍼센트 준다면 리얼티인컴도 오 퍼센트의 배당을 줘서는 별로 매력이 없거든요. 왜냐하면 주가 하락의 리스크까지 가지고 있으니까요. 리얼티인컴의 배당률은 오 퍼센트로 그대로인데 국채 수익률이 삼 퍼센트, 이 퍼센트로 떨어지게 되면은 리얼티인컴에 대한 매수가 증가하게 되겠죠. 이 배당이 매력적이게 되니까요. 그럼 자연스럽게 매수가 증가하니까 주가는 올라가게 됩니다. 주가가 올라갔으니까 배당률은 조금 떨어지게 되겠죠. 배당률이 어디까지 떨어지냐면 국채 이자에 비해서 매력적인 구간까지는 하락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국채 수익률 이 퍼센트라고 하면은 리얼티인컴 뭐 삼 퍼센트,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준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닷컴 버블 이전에 주가가 급격하게 상승을 했는데 리얼티인컴이 초기에는 같이 상승을 하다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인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기술주 중심으로 유동성이 몰리기 시작하면서 배당주 같은 경우에는 관심에서 멀어졌습니다. 배당주에서 돈이 자꾸 빠져나가가지고 기술주로 계속 돈이 몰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기 시작한 거죠. 반대로 기술주에서 돈이 빠져나가기 시작하면서 기술주가 하락하기 시작하자 리얼티인컴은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파란색 박스가 미국의 경기 침체 기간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공식적으로 인정된. 이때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인데요. 굉장히 긴 경기 침체 기간이 있었죠. 지수도 떨어지고 국채도 떨어지고 리얼티인컴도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로나장 때 역시 지수도 떨어지고 국채도 떨어지고 리얼티인컴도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결론적으로 세 번의 폭락 중에서 한 번은 리얼티인컴이 지수나 국채와 반대로 상승세를 보였고 나머지 두 번의 금융위기나 코로나 케이스에서는 지수와 국채와 함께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 이번 상승장을 어떤 식으로 해석하는지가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코로나 폭락 시 같이 하락을 한 이후에 리얼티인컴은 회복세를 보이지 못하고 있는데 에스앤피 오백은 엄청나게 상승을 한 모습이란 말이에요. 에이아이 테마를 탔기 때문이죠. 빅세븐으로만 돈이 몰리고 그 유동성으로 인해 가지고 리얼티인컴이 별로 상승세를 보이지 못했다라고 해석을 한다면은 시장이 하락했을 때 오히려 그 유동성이 배당주로 몰리면서 리얼티인컴의 주가가 상승세를 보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그러기 위해서는 국채 수익률이 점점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야겠죠. 강한 금리 인하 기조가 필수적으로 동반이 돼야 될 겁니다. 그게 아니라 금융위기나 코로나처럼 리얼티인컴도 같이 떨어질 가능성도 없지는 않거든요. 결국 상업용 부동산이기 때문에 경기 침체가 오게 되면 분명히 피해를 보는 것은 맞습니다.
다만 육 퍼센트 정도가 굉장히 든든한 배당 방어 라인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을 해도 어차피 배당금도 꾸준하게 들어올 것이고, 그런 걸 감안하면은 오히려 다른 종목들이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하락하는 동안 리얼티인컴은 괜찮은 방어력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과거 위기 당시의 배당률을 보자면요, 금융위기 때 십 퍼센트까지 배당률이 상승을 했었고 코로나 때는 육 점 칠 퍼센트 정도 배당률을 보였습니다. 만약에 한 육 퍼센트 구간에서 리얼티인컴을 매수를 하셨다면은 추가적으로 하락을 한다고 해도 뭐 반토막이 나거나 이 정도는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는 닷컴 버블처럼 지수와 반대로 상승하는 시나리오일 것이고, 만약에 그렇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아래 구간이 막힌 상태이기 때문에 배당률 육 퍼센트 이하의 구간에서만 매수를 하게 된다면은 하락장이 오더라도 크게 문제가 없는 상태가 아닐까 싶습니다.